안녕하세요. 수이차싸기타기 23입니다. 오늘 현대 LF 소나타 1.7 스마트 스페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댓글 클릭하시면 상기 차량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댓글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 엘프 소나타입니다 스마트 스페셜 2 0 1 6년 2015년 10월 경유 오토 회색에 아 죄송합니다. 경유 오토 네 파란색입니다. 권색 색상이고요. 10만 2천 킬로입니다. 디젤 차량이라 연비 상당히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색상 실제로 보면 아름, 고, 고급스럽고 세련됐습니다. 네 남색에 가깝고요. 네, 색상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세련됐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네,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쉐이드 들어가 있고요. 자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룸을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운전석 시트, 차체 자세 저장 r 후 b 방 경고등 들어기있 t 요1 0 2000km입니다. 핸들 열선, 운전석 t o n 여 열선, 시트, 운전석 t 석 u t 시트, n 들어가 있습니다. button, 여기 start b u 스 t 타타 여기 start b u t t 엔진 룸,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비게이션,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전동 접이식. 자 이렇게 현대 LF 소나타 1.7 스마트 스페셜 경유 차량이라 연비 상당히 좋습니다. 990만 원입니다. 자수이차 싸게 사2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 싸게 사2 이사는 100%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보험사 10만 2,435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교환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만 이제 조석, 휀다의 판금 뭐 도색 W 표시가 되는데 교환은 아닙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완전 무사고는 맞고요. 자, 그 밖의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소나타 1.7 스마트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다기 c o m 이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LF 소나타 0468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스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스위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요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댓글 클릭하시면 상기 차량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꼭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현대 LF 소나타 스마트 스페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